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신약성경 백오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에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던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놀라운 가르침, 놀라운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한국에는 이제 곧 명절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어제부터 저희가 읽고 있는 그 부분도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에 일어난 이야기라고 합니다. 초막절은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초막에서 지낸 것을 기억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절기입니다. 이 명절은 칠 일 동안 지키는데요. 팔 일째에는 거룩한 성회로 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초막절이 시작되고 삼, 사일쯤이 있어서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성전에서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가르침을 듣고 놀랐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공식적인 랍비 학교에 다니시도 않으셨는데 뛰어난 교훈을 전하시는 것을 보고 어, 이들은 놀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놀란 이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이 놀라운 교훈의 출처가 예수님 자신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사람의 가르침과 대조하여 말씀하고 계신데요. 십팔 절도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여기서 스스로 말하는 이라는, 어, 에서 스스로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어, 자기로부터라는 뜻으로, 어, 인간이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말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다에 해당하는 랄레오라는, 어, 그런 헬라어는요, 그 시제가 현재 분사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은 계속적으로 말하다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쳐보면은 자기 중심적으로 계속 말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 자기 중심적으로 계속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을 구하는데 예수님은 보내는 이의 영광을 구하심으로 참되고 불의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저희의, 어, 삶은 어떻습니까? 어, 설교자인 저도, 어, 내 영광을 생각하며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도 얘기할 때, 아, 내 이익과 내 영광을 생각하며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얘기를 들으면 감동이 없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의 가르침도 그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달랐는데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들은 얘기를 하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대화할 때 그리고 자녀나 어떤 누군가를 가르칠 때에 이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얘기를 할 때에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얘기를 하고 그것을 생각하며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그 말에 힘이 있고 듣는 이에게도 은혜와 영향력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목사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십칠 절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교훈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몸소 어, 보여주셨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는데 여러분이 또 잘 아시는 내용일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가 너무 고통스러워지기는 싫지만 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마음을 가지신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교훈이 풍성해지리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십니까? 말씀을 읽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책을 읽을 때, 섬기고 봉사할 때, 그리고 무엇을 하실 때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하나님의 교훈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탁월한 가르침과 또 예수님의 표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받아들이지는 않았다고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다고 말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또 읽으면 좋겠는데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모세의 율법을 받았어도 그들 중에 율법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고 단언하십니다. 아니, 유대인들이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려고 애쓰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말씀은 모세의 제자임을 자처하는 유대인들에게 매우 모욕적인 그런 말이었음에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은 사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 즉 구약 성경 모세와 선지자가 말하는 예수를 유대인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예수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실을 모르는 무리들은 어, 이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어, 황당할 수 있었는데요. 어, 그 무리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무리들은 유대인의 어떤 그 마음, 죽이려 했던 것을 모르고 이렇게 예수님이 어, 이상하다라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밝히시는데요. 이십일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한 직접적인 이유는, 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 때문에 그렇게 죽이려고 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을 범한 것 때문에 유대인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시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어, 안식일을, 유대인 자신들이 안식일을 범한 것을 어, 지적하고 계신데요. 어, 그것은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할례를 행했던 그 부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모세가 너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할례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받는 유대 전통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만약 안식일과 딱 겹치면 할례를 행하기 위해 그 안식일에 할례를 하든지 아니면 할례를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안식일을 어기더라도 할례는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부분에 대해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쉽게 말하면 신체의 작은 부분을 잘라내는 그런 할례 행위가 유대인들에게는 안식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해서 안식일을 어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몸 전체를, 어, 몸 전체를 치료, 안식일에 치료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그들이 예수님에게 분노를 분출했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할례라는 전통, 즉 외형적인 율법을 지키는 데 매여 병자를 치유하는 공의 실천을 간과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외면적 할례는 중요하지 않고 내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할례는 율법 조문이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전통보다 더 중요함을 나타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 마음에 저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기준대로 신앙생활 안 한다고 판단하실 경우가 있으십니까? 또 때로는 마음에 또 분노가 있을 때는 없으십니까? 저 사람은 왜 주일 예배에 저렇게 빠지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기도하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기도를 안 하나? 저 사람은 왜 혼자 잘난 척 하나? 저 사람은 왜 아무것도 안 하나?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에 어, 판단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선순위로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보다 죽어가는 사람이 중요하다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 내 기준이 아니라 영혼을 사랑하고 넘어진 자, 병든 자, 상처받은 자를 회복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공의를 실천하려면 외형보다 사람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공의는 내가 십자가의 달림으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공의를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가 다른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틀어져 있거나 또 거기에 마음이 얽매여져 있다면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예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의로 가득 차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덫에서 나와 예수님처럼 사랑과 성령으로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